잠들기 전 마음이 불안하신가요? 하루 종일 쌓인 걱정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나요? 시편 이십삼 편 말씀으로 드리는 특별한 취침 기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의 고백부터 시작해서 솔직한 연약함의 고백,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평안의 간구, 그리고 새로운 소망의 선포까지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기도로 편안한 잠자리에 들고 계십니다. 마음이 정말 평안해졌어요. 매일 밤 듣고 있어요 라는 댓글들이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 총 사 장으로 구성된 이 기도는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마지막 십 분은 잠들지 못하는 당신에게 주님의 속삭임이 들릴 것입니다. 끝까지 들으셔서 놀라운 주님의 음성을 느껴보세요. 시편 이십삼 편의 모든 구절이 자연스럽게 담겨 있어 성경 말씀의 위로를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밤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외롭고 지쳐 잠 못 드는 당신에게 주님의 따뜻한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주님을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꾹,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일 밤 평안한 기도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걱정 대신 감사로, 불안 대신 평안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여러분의 평안한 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기도 지금 시작합니다. 감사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의 이 첫 구절처럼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의 손에 붙들려 걸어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듯 하루 종일 나를 편안한 곳에 머물게 하셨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듯 마음이 지칠 때마다 참된 위로를 주셨습니다. 햇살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주께서 나를 지키셨음을 고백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내 이름을 부르시며 앞서 걸어가셨고 나는 그 음성을 따라 안전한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께 마음 깊은 곳부터 감사가 흘러넘칩니다. 나의 발걸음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작은 숨결까지도 아시는 하나님, 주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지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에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셨고 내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푸시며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랐습니다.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지금 잠자리에 들기까지 보이지 않는 주님의 손길이 모든 순간을 감싸주셨습니다. 작은 일상의 기쁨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모두 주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경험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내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신 주님의 사랑에 온 마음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연약함의 고백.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 시편의 이 말씀을 고백하지만 솔직히 내 마음에는 아직 두려움과 걱정이 남아 있습니다. 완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는 나 자신이 부끄럽고 때로는 주님의 사랑을 의심했던 연약한 마음을 숨길 수 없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하지 못한 눈물과 깊은 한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강한 척 웃어야 했던 순간들, 혼자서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무거운 짐들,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던 마음의 상처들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의의 길로 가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할 때가 있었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지 못해 방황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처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라고 스스로를 부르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연약한 나를 주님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의 평안함보다는 거친 바위와 가파른 언덕길 같은 현실이 더 선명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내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나는 때때로 목자의 음성을 놓치고 다른 길로 빠지는 어리석은 양과 같습니다. 세상의 소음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보다 사람의 인정을 구했던 연약한 모습들을 고백합니다. 내 원수들이 나를 둘러쌀 때 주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순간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의 안위보다는 세상의 방법에 의지하려 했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오직 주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한 걸음도 제대로 내디딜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견딜 수 없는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평안의 간구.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 이제 하루를 마치며 잠자리에 들려 합니다. 하루 종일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손이 이 밤에도 나를 덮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라는 고백으로 이 밤을 맞이합니다. 모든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품에 안기게 하소서. 오늘 마주했던 복잡한 생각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내일에 대한 불안들을 모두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푸른 풀밭에 양을 누이시는 선한 목자처럼 주님께서 내 마음을 고요한 곳에 머물게 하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듯 참된 안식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때로는 밤이 되어도 마음이 쉽게 잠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떠오르는 걱정들, 내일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부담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상처들이 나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기억하게 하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어두운 생각들이 몰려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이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서 쉼을 얻게 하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환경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참된 평안을 내 마음 깊은 곳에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의 지팡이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막대기는 나를 보호하시니 이 밤에도 주님의 강한 팔 아래서 안전하게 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새날에는 새 힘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밤의 휴식이 단순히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을 넘어서 내 영혼까지도 새롭게 하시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잠자는 동안에도 나를 새롭게 빚어가시고 아침에 눈뜰 때는 주님을 향한 새로운 소망과 기대로 가득 찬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마음의 위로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망의 선포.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 어두운 밤도 주의 빛으로 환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도 나를 위해 상을 베푸시는 주님께서 이 어둠 가운데서도 나에게 은혜와 복을 허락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이 밤이지만 주님의 눈으로 보면 새로운 시작을 위한 귀한 준비의 시간임을 믿습니다. 나의 삶이 시편의 노래처럼 주께 향한 찬송이 되게 하시고 작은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는 자로 세워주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이 고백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내 삶의 실제가 되게 하소서. 매일의 일상 속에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이 나의 참된 목자이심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을 향한 두려움 대신 소망을 품고 잠들게 하소서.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기에 담대히 새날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나를 따르리니 이 약속 위에서 모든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고 평안히 쉴 수 있습니다. 주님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이라는 소망이 현재의 어려움들을 이겨낼 힘이 됩니다. 주의 은혜 안에서 다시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 아침이 주의 자비로 새롭게 된다는 말씀처럼 매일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기회로 가득할 것을 믿습니다. 잠들기 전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고 계심을 느낍니다. 내 잔이 넘치도록 부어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내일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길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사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주 예수님을 통해서만 참된 평안과 소망을 얻을 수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이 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 밤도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속삭임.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이 깊은 밤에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네가 뒤척이며 잠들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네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에도 나는 너의 침상 곁에서 너를 지키고 있단다. 내가 너의 목자인 것을 기억하느냐? 목자는 양을 결코 혼자 두지 않는다. 특히 어둠이 깊어질 때에는 더욱 가까이 다가가 양을 보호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너에게 속삭이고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네 마음속 깊은 곳의 아픔을 나는 안다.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던 그 외로움과 상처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답답함을 나는 다 보고 있다. 네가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웃어야 했던 그 모든 순간들을, 혼자서 흘렸던 눈물을 내가 하나도 놓치지 않고 기억하고 있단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나는 너의 아픔까지도 사랑한다. 왜냐하면 그 아픔을 통해 네가 더욱 나를 필요로 하게 되었고 더욱 내게 가까이 나아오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 밤이 너무 길게만 느껴지느냐? 마음속 근심들이 파도처럼 밀려와서 잠을 이루지 못하느냐? 걱정하지 마라, 내 자녀야. 내가 시편에서 약속한 것처럼 나는 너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있다. 지금 당장은 거친 파도만 보일지라도 나는 너를 잔잔하고 평온한 곳으로 이끌어가고 있다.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라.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치는 소리 속에서도, 고요한 침묵 속에서도 나는 너에게 평안하라고 말하고 있다. 네가 내일을 걱정하고 있는 것을 나는 안다. 하지만 내 사랑하는 자녀야, 내일은 내일의 은혜가 있다. 오늘까지 너를 인도해온 나의 손이 내일도 너를 붙들고 있을 것이다. 너는 지금 이 순간 내 품 안에서 쉬기만 하면 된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품에서 안전함을 느끼며 잠들듯이 너도 내 사랑의 품 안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히 잠들어도 된다. 나는 밤새도록 너를 지킬 것이고 아침이 되면 새 힘으로 너를 일으켜 세울 것이다. 치유의 손길. 내 사랑하는 자녀야, 지금 너의 상처 입은 마음에 나의 치유의 손을 얹는다. 내 영혼의 깊은 곳까지 스며든 아픔과 상처들을 아무리 감추려 해도 계속 드러나는 연약함들을 내가 어루만져 주마. 내 손길 아래서 너의 마음이 서서히 평안해지는 것을 느끼지 못하느냐? 마치 목자가 상처 입은 양의 상처에 약을 발라주고 부드럽게 싸매어 주듯이 나는 지금 너의 마음을 돌보고 있다. 네가 지나온 어려운 시간들을 나는 기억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았던 그날들, 앞이 보이지 않아 한 걸음 내딛기도 두려웠던 그 순간들을 말이다. 하지만 돌아보라, 내 자녀야. 네가 그 모든 어둠을 통과해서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너와 함께 걸었기 때문이다. 네가 넘어질 때마다 나는 너를 일으켜 세웠고, 네가 길을 잃을 때마다 나는 너를 올바른 길로 인도했다. 그렇게 지금까지 함께 해온 나의 사랑이 앞으로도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두려움들을 나에게 맡기거라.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볼까 하는 걱정, 실패에 대한 두려움, 혼자 남겨질 것 같은 불안함들을 모두 내 발 앞에 내려놓으라. 나는 네가 어떤 모습이든 변함없이 사랑한다. 네가 강할 때나 약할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내 사랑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의 사랑은 내 행동이나 상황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너 자체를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이기 때문이다. 이제 네 호흡을 깊이 고르며 내 음성에 집중해보라. 네 몸의 긴장을 하나씩 풀어가며 내 평안이 너를 감싸도록 허락하라. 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사랑의 기름이 부어지고 있다. 이 기름은 치유의 기름이요, 위로의 기름이며 새로운 힘을 주는 기름이다. 내 상한 마음이 아물어가고 지친 영혼이 회복되어가며 소망을 잃었던 네 마음에 다시 꿈과 비전이 피어나고 있다. 내 자녀야, 나는 너를 완전하게 새롭게 하고 있다. 영원한 안식? 나의 소중한 자녀야, 이제 너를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한다. 세상의 모든 소음과 바쁨으로부터 벗어나 내 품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려보라. 이곳은 시간도 공간도 초월한 곳, 내 사랑만이 존재하는 거룩한 영역이다. 여기서 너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 단지 내 사랑받는 자녀로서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 이것이 내가 너에게 주고 싶은 가장 큰 선물이다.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 안에서의 완전한 안식이다. 내 집은 많은 거처가 있다고 내가 약속했던 것을 기억하느냐? 그 집은 단지 미래의 천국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내 집에 거하고 있다. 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곧 내 집에 거하는 것이다. 이 집에서 너는 영원토록 안전하다. 아무도 너를 해할 수 없고 아무것도 너를 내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 일도 장래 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다른 어떤 피조물도 너를 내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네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잠깐이다. 기쁨도 잠깐이고 슬픔도 잠깐이며 성공도 잠깐이고 실패도 잠깐이다.
하지만 내 사랑만은 영원하다. 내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네 평생에 너를 따를 것이며 네가 이 땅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내게 올 그날까지, 아니 그 이후로도 영원히 너와 함께할 것이다. 이것이 내가 시편을 통해 너에게 주는 약속이다. 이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지금 이 깊은 밤에 내가 너에게 영원한 관점을 허락한다. 네가 지금 당면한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영원의 빛에서 바라보라. 그것들이 얼마나 작고 일시적인 것들인지 보이지 않느냐? 내 사랑의 크기와 영원함 앞에서는 모든 것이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된다. 네 고통도 헛되지 않고 네 눈물도 의미가 있으며 네 기다림도 가치가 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너를 더욱 내게 가까이 이끌고 더욱 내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이다. 이제 완전히 내려놓고 잠들어도 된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 내일 일도, 다음 주 일도, 내년 일도 모두 내가 알아서 하겠다. 너는 단지 내 사랑을 신뢰하고 내 품 안에서 안전하게 쉬기만 하면 된다. 내 평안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내 기쁨이 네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할 것이다. 잘 자라, 내 소중한 자녀야. 아침에 눈 뜰 때까지 내가 너를 지키고 있을 테니까. 오늘 밤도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내일 밤에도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